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디 스티커랑 애니, 애니팡 뮤지컬 스티커북에서 해볼 건데요. 만들기 있다.
음,
안돼, 내 돈. 아, 아, 둘, 아, 너무 웃겨. 진짜 웃겨. 이 쓰레기 너무. <laughs> 붙여볼게요.
음. 어디 붙이는 겁니까?
이거 물방울 스티커예요.
어디, 어디 붙여요?
여기. 근데 이거 자리가 없어.
음,
이거 너무 웃겨. <laughs> 금박 스티커, 금박 스티커, 이거 금박 스티커.
음,
안 돼, 금박 스티커가 이렇게 됐어. <laughs> 아, 왜 이러니 너. 근데 그거 이거 뜯어졌는데 엄마가 종이 깨맸다.
음,
금박 스티커 다 모았습니다.
음,
금박 스티커 두 개야.
음, 두 개야?
응, 봐봐.
음,
나, 아, 둘, 아, 엉덩이를 설레고. 웃기 나왔지? <laughs> 웃기 나왔지?
어,
음, 그거 만화 끝났다?
음,
아까 아빠 안 왔어. 지났어. 진짜 웃겨. <laughs> 토끼 왔어요. <laughs> 아니야. 어, 안 돼.
응, 알았어.
아, 아. 아파. 아우, 아파. <laughs> 아우, 아파. 안녕. 스티커 구겨지겠다, 이리 와. 뜬뜬뜬뜬뜬. 지금 어디로 갈게?
어디 갔어?
대구 할머니 집에.
음, 음, 촌 있어.
근데 촌이 있어. 응. 여기 봐봐. 진짜 신기하지?
음,
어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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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떠. <laughs> 빨리 떼줘야 해.
어떻게 떼줘, 아빠가.
알았어. 어디야? <laughs> 똑바로 붙일게. 이거 또 폭탄이다.
음,
근데 위에 게 있는 게 진짜 웃겨. <laughs> 웃기지?
음,
아, 이러고 있어. 이거 초니가 찢었는데.
음, 찢었어.
응. 만들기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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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봐봐, 맞지?
여기 있어.
인형.
음,
근데 그것도 할 거다. 만들기 또 할 거다.
음,
그럼 합치면 되잖아.
음,
이거 내가 아끼는 거야. 완전 큰 거.
음,
여기 신기하다. 응. 자, 자, 자. 우후. 예헤. 자리가 없어, 그런데.
음, 자리가 없어.
응. 마구 붙여야겠다.
음,
요거 되게 웃기다. 요거 되게 웃기다. 요거. 요거 되게 웃기다.
음,
<laughs>
음,
음, 귀여워, 귀여워. 오, 황당. 귀여운 녀석 황당했어.
음,
귀여운 녀석 황당했어.
음, 음.
정성 보이지? 귀여운 녀석 황당했어. 저, 추.
인형 만들라고.
응.
엄마, 그, 아, 엉덩이를 쓰고, 어, 되게 웃기다.
뭐, 이 자르면 여기 또 잘리잖아.
근데 어떻게 잘라?
맞지? 여기 자르면 이거 잘리잖아, 맞지?
응. 어? 여기.
응.
여기 칸 보여.
응.
아, 그거 수채칼로 자르는 거야. 수채칼로 자.
보자.
수채칼로 자르는 거야. 그럼 자르고 나서 합치면 되잖아.
음. 칼로 잘라야 되네.
그럼 칼로 자르고 합치면 되잖아.
여기 칼 위험해.
그 아빠가 해.
음, 알았어.
자.
그래. 이, 들고 있어. 아빠 자른 거 찍어. 아빠 자른 거 찍어. 이러면 가리잖아, 손을. 응, 잘, 요, 요, 요렇게, 요, 여기를, 여기를.
응.
응.
<laughs> 어떤 거?
어떤 거 자를까?
그거 모두 다.
모두 다.
응. 제가 찍고 있습니다.
음.
찌찌찌찌찌 흔들어 흔들어. 오, 육, 칠, 팔, 구. 뜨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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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뜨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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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하. 죄송합니다.
뭐예?
내가 흔들었어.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. 안녕. 흔들려?
응.
Oh no.
죄송합니다. 안녕, 짜짜.
아, 이 링이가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잘 안 떨어지는구나.
어, 스티커를 붙이니까 잘 안 뜯어.
음,
지지.
맞지?
어, 하나, 아, 둘, 아, 하나, 둘, 셋. 아, 하나, 아, 둘, 아, 엉덩이를 찌르고. <laughs> 아, 노! 아, 하나, 아, 둘, 아, 엉덩이를 찌르고. <laughs> 웃겨, 웃겨, 나 너무 웃겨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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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링이가 스티커를 붙여놔서 잘 안 떨어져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하나, 안 돼, 아, 나, 아니.
응,
잘랐어요.
응. 접, 접, 접어야지.
<laughs> 접어야 되냐고?
응, 응.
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
반대로, 반대로. 응, 응. 이렇게 접어서, 이렇게 접어서, 응, 이렇게 세우는 거야.
이렇게 접어서. <laughs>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?
맞, 맞는데요.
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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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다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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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다음엔, 다음에, 다음에 자르면 되지.
다음에 찍어서 다음에 자르자.
응, 너무 마- 오래 걸린다. 응, 응.
그런데 여기 찢어졌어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자르면 이 스티커가 찢어져.
<laughs> 아니야, 아주 아 엉덩이 주세요.
영상, 영상 다 찍었나요?
<laughs> 네, 보여줄 거예요.
네, 네.
그런데 어, 스티커가 떨어졌네.
보여줘.
네, 지금 스티커가 묻었어요.
요건 물방울, 물, 물방울 스티커고요. 요건 캐스팅 스티커고요. 여기 메롱적이 있어.
음,
매! 매! 오지기! <laughs> 색갈피 만들기랑 금박 스티커고요. 명함 카드 만들기랑 포인트 스티커예요.
네.
그리고 메모지 만들기고요. 금박 스티커고요. 그리고 생활 계획표 만들기랑요. 프레그랜 스티커 구멍 뚫렸어요.
네.
우와! <laughs> 그리고 인형 만들기가 있어요.
네. 다 했나요?
네.
네. 다음에 또 찍겠습니다.
네, 다음, 다음 시간에는, <laughs> 다음 시간에는, 아무 말을 말로 그냥 소개, 우리 집 소개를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음.